애들이 그냥 무던하네.
예. 가자. 출발.
어머, 저, 저거 지가 자꾸 먹는 거 봐.
내 애들 둘 다 진짜 조용하다.
아니 그래야 이분도 좀 살지. 애들 또 막 악, 어, 그냥 힘들게 하면 어떻게 살아. 아유.
얘 눈 감아. 눈 감아. 옳지. 이게 뭐야? 아, 차가워? 원래 물은 차가워.
원래 물은 차, 뜨신 물이 안 나와?
싫어? 엄마도 싫어. 에이. 에이, 파파파파파파.
아이고, 아이고, 싫어.
뿅이다. <laughs> 치카.
딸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친한 이제 내 친구 같이 웃고 하는 게 좋더라고요. <laughs>
그만.
아, 근데 그 와중에 되게 약간 긍정적인 밝음이 있네.
아니, 왜 애들이 저렇게 순하면 보기가 좀 수월하지.
어, 그러니까.
맞아, 맞아.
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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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훌.
에이, 아직 기저귀 차는구나.
뭐 와장창.
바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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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.
근데도 안 울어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왜 카트가 있어? 괜찮아? 아들? 응, 우리 또 위험해, 위험해.
탈출한다, 탈출.
리아, 리아 지금 그럴 시간이 없어요. 일로 와. 아,
아이고. 어.
빨리야, 빨리, 빨리. 리아 손. 기저귀 어디다 뒀어?
어, 저 전기 위험한데.
정신 하나도 없겠다.
네.
계속 탈출하는구나.
앉아.
어.
앉아.
둘째보다 첫애가 조금 부산스러운가 보다.
그럴 나이죠, 지금.
어, 어른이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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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야, 손, 손 어디 있어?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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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혼자 보느라 힘들겠다.
이 손.
저 혼자 케어를 하니까 체력적으로 좀 힘들고 첫째 때는 안 그랬는데 둘째 때는 좀 허리랑 골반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.
아이고.
아우,
그렇죠. 쉴 수 없이 허리 굽히니까.
걸어가다가도 가끔씩 억 하면서 놀랄 때도 있고.
옆에서 누가 해줘야 되는데.
아, 진짜 힘들었겠다.
못 일어날 때도 있고.
그치. 왜냐면 몸조리를 잘 못한 거야, 지금 보니까.
솔직히 임신하고 출산하고 임신하고 출산하고 하면서 전문적으로 산후조리를 받은 적은 없어요.
산후조리도 안 했어?
아우, 진짜?
산후조리원을 안 갔어요, 둘 다?
네.
왜 안 갔어?
첫째 때는 이제 경제적으로 돈이 없어서 못 갔고.
어. 둘째는?
둘째는 첫째를 봐줄 사람이 없어서.
그 요새 막 쑤시고 그러지 않아요?
아프죠.
아프지. 그게 평생 한다니까. 본인 몸을 너무 안 아꼈다.
네.
리아.
아휴, 남편이 너무 필요하다.
그러니까 남편이 가장 필요할 텐데 안 보여.
남편은 어디 간 거야?
도망갔겠지.
없는 것 같은데 지금 흔적이 없는데.
출발? 응, 출발.
아이고, 둘째는 저렇게 팔에 또 안고 가는데 허리가 얼마나 아파 저게.
출발. 출발. 출발.
저렇게 안아버릇하면은 어깨랑 팔이 너무 아프거든. 아휴,
참, 길었다 길었어. 첫째 등원 시키고.
어? 왜? 소아과?
병원이네.
뭐 예방접종 같은 거 했나 보다.
우리 리오가 응? 나올 때 너무 아프게 나와가지고 말이야.
아프게 나와요?
음?
배 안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?
애기가?
엄마 괜찮겠지?
누가? 현아 씨가?
네.
몸이 안 좋은가 보다. 둘째 낳을 때가 더 힘들었어요?
네.
어...
진짜 아팠어요.
아팠어?